어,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음.
진짜 오랜만에 이삭 토스트를 시켰거든요. 메뉴가 엄청 다양해졌더라고요. 제가 기억하는 이삭 토스트는 햄앤치즈에 되게 달달한 소스 들어있는 그 정도였는데 이런 포테이토 팝? 이런 것도 생기고 토스트도 프렌치 토스트? 이런 게 생겨가지고 일반 빵이 아니고 한번 구워져 있는 이런 거구나.
있죠. 영화에서 종종 보셨을 것 같아요. 집주인은 육십육 세의 엘빈 리크네스 그리고 오십사 세의 캐서린 리크네스 부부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어, 삼십 년 전에 엘빈이 한 석유회사에서 일할 때 만났고요.
맛있다. 안에 계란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더 포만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두 개의 가정 잘 키워오면서 잘 살고 있죠. 그러다 최근에 은퇴를 결심했어요. 그래서 캘거리에 있는 집 팔고 한적한 시골로 가기로 했고요. 이사 앞두고 garage sale로 물건을 처분하고 있었던 과 한 살짜리 맥스였죠. Garage sale이 물건도 다 팔리고 손님도 더욱 적게 되자 이제 부부가 정리하고 손자들 데리고 오랜만에 놀이터로 향했습니다. 네이선을 데려오기 위해 부모님 집으로 전화를 걸게 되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침부터. 어, 분명 집에 계실 텐데. 제니퍼는 결국 막내를
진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아, 그래? 토요일이라고 봤는데?
젠더에서 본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일요일은 바람이 그냥 오, 육 정도. 오, 어, 오, 육.
일요일날? 아니, 오, 육은 항상 그 정도 아니야?
육, 육.
어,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음!
이거 뭐지?
맛있다.
차돌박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 음! 자기 내 방 문 좀 닫아줘. 아, 엄청 고소하다. 먹어도 될까요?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음! 상추 엄청 싱싱해.
아직도?
음. 와. 경주 저번 주에 갔다 왔어? 저저번 주에 갔다 왔어.
이번 주.
저번 주?
재밌지 않나?
저번 주에는 배 탔잖아.
응?
저번 주에 배 탔잖아.
아, 차도 신의 한 수다.
응.
제가 이거 낚시할 때 쓰려고 방한용품을 샀는데 여기에 택 같은 게 달려있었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그냥 뜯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완전 <laughs> 찢어져가지고 바늘로 꼬매려고요. 다행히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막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진 않는데 세탁기에 돌리려고 생각해보니까 세탁기에 돌리면 이게 다 터질 것 같은 거죠. 오랜만에 바느질을. 오늘은 강원도에서 대구를 잡아온 게 있어가지고 대구탕을 한번 끓여보려고 하거든요. 대구 매운탕. 지리탕은 해 먹어봤었는데 매운탕은 안 해봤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대구 매운탕이 뭐 동태탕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리도 맛있기는 한데 저도 그렇고 비보님도 그렇고 빨간 국을 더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꾸몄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뒤집어서 썰어야 되겠다.
음. 밥이 맛있게 잘 됐구만. 아, 너무 진밥인가?
와우.
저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십 퍼센트는 최고의 극찬이야.
음. 조미료 없는 건강한 맛이네.
아, 알 들어가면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음.
알이 아쉽더라. 와. 음.
참 고마운 생선이야.
그러니까.
뼈 조심해.
응. 진짜 맛있다. 상위 버전 동태탕.
한국 사람은 고추가 팍팍 들어가야 돼.
응, 맞아. 이게 옛날에 밥할 때는 맛있는 밥 냄새 안 나가지고 뭔가 밥하는 기분이 안 들었는데 이거는 쌀 향이 너무 좋으니까 밥할 때 기분 좋아.
음.
고구마 먹었어?
맛있어, 맛있더라. 고구마.
전에 거랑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전에 거랑 완전 결이 틀려.
이게 맛이 틀리지?
음. 전에 거는 진짜 그냥 달, 완전 달달한 그냥 그 호박고구마고, 이거는 그냥 우리가 먹던 그냥 고구마인데 되게 단맛.
신기하더라? 응. 응.
어우. <clears throat> 술 먹고 먹으면 그냥 술도 안 먹는데.
해장국이야?
음. 몸이 못 먹는다.
감기는?
응?
감기는?
목 좀 어, <clears throat> 어제 거의 잠 못 잤어.
진짜? 아파서?
목 아파서.
약 먹었는데? 응. 오늘은?
응, 괜찮았어.
왜 기침하느라고? 아니면
목 아파서 침을 못 삼켜.
코로나 아니야?
아, 코로나 때랑은 틀려.
그게 엄청 크게 들어있더라고.
볼 따고.
응.
<coughs> 응, 대구 볼살. 아, 아이. 원래 볼살이, 볼살이 제일 맛있는 거야.
음. 음, 맛있다 진짜. 음. 음. 와.
붕세권이야, 붕세권 우리.
붕세권이었네. 아, 한치하고 싶다.
한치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다.
나도 기억 안 나. 드랙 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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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것 같은데.
맛있는데?
이렇게.
음.
아, 너무 좋아. 확실히 고기 들어간 게 더 맛있네. 평소 했던 거보다 이게 더 맛있지.
음, 난 다 맛있어.
잘했어.
통과?
응, 통과. 거기서 업체에서 보내준 거 아닌데 뭐 드립커피랑 카라멜 그 브이아이피들한테 뭐 보내준다고.
업체에서 보내줬다고? 아, 어, 어,
응. 무슨 가지 보내 과자 보내줬거든?
어.
이따 자기랑 같이 먹으려고 냅뒀어.
너무 잡히는 거 막 죽이던데? 유튜브 보니까.
어차피 안 먹는데.
음.
그럼 그날은 아예 그냥 쉬어도 되는 거야? 아니면 또 출근했다가?
시간 보고.
저희 동네가 붕세권이 돼가지고 비버님이 붕어빵을 사왔는데 이렇게 생긴 붕어빵이고 세 개에 이천 원이래요. 비싼, 비싼 아이야. 나 근데 겉에 이거 붙어있는 거 좋아.
아, 뜨거, 뜨거.
천천히 물어. 김이 이렇게 펄펄 나는데. 바로 살 수 있다고. 음, 재밌겠다. 나 한치 지금 잘했었는데. 뭔가 건강한 맛이야. 그리고 팥 엄청 많이 들었어.
음.
나 근데 팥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 싫어.
뭐, 세 마리네?
두 개 같이 올랐나 보다. 두 마리. 난 청소좀 해야지. 빨래가 아주 그냥.